자, 국내 겜돌이들의 웃음배를 담당하며 연일 개고기 레시피 전파에 힘쓰고 있는 NC가 최근 또다시 악재가 겹쳐 이 생머새끼가 바로 레카차에 기름을 주유했다. 뭐 몇몇 겜돌이들은 이미 요 사건에 대해 알고 있을 텐데 지난 23일 NC소프트는 카카오게임즈와의 저작권 침해 관련 소송 1심에서 패소하고 말았다. NC 딴에는 자신들의 게임을 베꼈다는 명목으로 법적 철퇴를 앞세워 카카오게임즈의 참교육을 실현하려 했지만 재판부는 NC가 아닌 카카오의 손을 들어준 것이다. 하여 현재 이 재판의 결과로 NC의 향후 선택과 국내 게임업계에 미칠 후폭풍 등등 여러 스노우볼이 준내게 빠르게 굴러가고 있는데 오늘은 이 생모와 함께 이 재판의 보다 딥한 내용들과 이후 상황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자, 본격적으로 이번 NC소프트와 카카오게임즈 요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고 또 어떤 이유로 소송까지 진행하게 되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다. NC소프트는 지난 2023년 4월 카카오게임즈가 유통하고 자회사인 엑셀게임즈가 개발한 아키에이지 워에 대해 자사 게임인 리니지2M을 다수 모방했다는 이유로 저작권 침해 및 부정경쟁 행위 위반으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뭐 저작권 침해는 말 그대로 우리 창작물을 허락 없이 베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 요 부정경쟁 행위란 무엇이냐? 이 머가리 텅텅 생머새끼가 구글의 힘을 빌려 설명해보자면 부정경쟁 행위란 타인의 경쟁력을 침해하거나 영업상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이다. 즉 또 다른 리니지라이크 게임들로 하여금 고자본 고래 유저들의 이탈이 두려웠던 NC는 저작권 침해와 더불어 자신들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위와 같은 법률을 덧붙여 소송을 진행한 것이다. 이후 시간이 흘러 작년 11월 12일 NC가 카카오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의 첫 공판이 열리게 된다. 당시 원고인 NC 측은 아키에이지워가 리니지2M의 게임 UI, 클래스 변경 시스템, 변신 및 합성 시스템 등등등 다수의 게임 콘텐츠와 시스템을 모방했다고 주장. 이에 대해 피고 측인 카카오는 NC가 주장하는 것들은 이미 다른 게임들에서 있던 요소이며 만약 NC의 주장이 받아들여질 경우 MMORPG라는 장르 자체를 NC가 독점하게 될 것이라고 반박했다. 이처럼 NC와 카카오는 서로 1도 물러남 없이 자신들의 의견을 재판부에 어필했고 이에 대한 결과는 앞서 인트로에 언급했듯 NC의 패소. 재판부는 원고의 피고들에 대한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 라는 판결과 함께 소송 비용도 원고인 NC소프트가 부담하게 했다. 그렇다면 재판부가 이와 같은 판결을 내린 이유는 무엇이냐? 재판부는 리니지2M에 적용되는 시스템들이 NC가 독자적으로 개발했다고 보기는 힘들며 리니지2M 속 시스템 역시 기존 게임들이 가지고 있는 요소들을 변형한 것에 불과하다고 판단했다. 뭐 1심에서 패배를 맛본 NC가 순순히 꼬랑지 내릴 일은 결코 없을 것 같은데 현재 알려진 바로 NC는 판결문을 면밀하게 검토한 후 상급 법원을 통해 다시 판단을 받는다는 입장을 내세우고 있다. 지금까지 이 생머가 NC가 카카오에 패소했다, 요 정도의 가십거리를 겜돌이들에게 전파했는데 더 나아가 이번 재판의 결과로 인해 생성될 스노우볼에 대해 알아보자. 자, NC가 카카오를 향해 저작권 침해를 문제 삼아 소송을 제기. 하지만 현 시점 재판부의 판결은 응 저작권 침해 아니야 와 같은 결과가 나왔고 이를 달리 해석하면 다른 게임사들도 이와 유사한 게임을 생산하는 데 있어 저작권이라는 큰 걸림돌이 사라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뭐 솔직히 이러한 판결 이전에도 리니지식 MMORPG가 떼돈을 벌자 국내에서는 리니지라이크들이 우후죽순으로 탄생하긴 했음. 다만 앞으로는 이러한 허들이 더욱 낮아졌으며 상대적으로 개발 인력이 부족한 신생 회사에서도 리니지2M, 리니지W의 시스템을 명칭과 외관만 살짝 바꿔 보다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시대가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이다. 와, 근데 그러면 겜돌이들 입장에선 진심 비상인 게 지금보다 더 많은 리니지라이크들이 쏟아진다고? 그럼 국내 게임 업계는 그대로 퇴보하는 거지. 안 그래도 한동안 매출 top 10은 죄다 제목만 다른 리니지라이크들이 꿰차고 있어 할만한 게임 자체가 없었는데 또다시 그 암흑기가 돌아온다라. 진심 으질으질하다.
근데 생머새끼야, 어차피 리니지라이크 하락세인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님?
물론 이 생머도 과거와 달리 이러한 장르의 게임들이 겜돌이들에게 픽을 받지 못하고 출시를 했다고 한들 소리 소문 없이 관짝으로 직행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허나 쬐끔은 걱정이 되는 부분이 리니지라이크 장르 자체가 유저 수가 좀 적어도 한두 명의 고래들이 돈을 팍팍 태우면 어찌저찌 게임이 굴러가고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하여 앞서 언급했듯 개발에 많은 부분을 투자할 수 없는 게임사들이 너도 나도 한탕을 노리고 요 장르에 뛰어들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걱정이 든다. 아니 이미 NC가 보여줬듯이 매출을 떠나 게임성으로는 한계가 명확한 장르인데 제목만 다른 무지성 리니지라이크 투척, 이건 국내 게임업계 발전 자체가 더뎌지는 꼴 아니냐고. 아니, 지금 중국이 준내게 매섭게 치고 나와서 한시가 급한데 말이지. Anyway, 지금까지 이 생머가 언급한 스노우볼은 쫄보 생머 새끼의 지나친 기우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럼 NC는 이제 어떻게 되냐고? 오, 개빡시게 2차전 준비해야지. 안 그래도 아키에이지 워뿐만 아니라 카카오게임즈의 또 다른 리니지라이크 롬도 현재 같은 이유로 소송 걸어놨으니 여기서 패배를 인정하는 순간 이후에 있을 소송은 안 봐도 비디오. 엔씨 입장에선 어떻게든 이심항소에서 판결 뒤집으려고 발악할 듯. 또 이와 관련해 따끈따끈한 소식이 뜬다? 그럼 이 생머가 바로 레카차 시동 걸어 맛깔나게 물어오도록 하겠다. 자, 자신이 플스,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콘솔 기기가 아닌 오직 PC로 게임을 즐기고 있다면 하루도 빠짐없이 스팀 사이트에 접속해 오늘은 어떤 게임이 할인하고 있는지 혹은 뉴페이스 게임은 무엇이 있는지 날마다 스팀 곳곳을 파헤치고 있을 것이다. 이처럼 유저들에게 양질의 게임을 선사하는 연쇄할인마 스팀은 인디 개발자들에게도 기회의 땅이라고 불리는데 누구든 쉽게 자신의 게임을 스팀에 등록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다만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둘리인 줄 안다고 큰 진입장벽 없이 게임을 출시할 수 있다 보니 종종 사이버 퇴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게임들이 등장하고 이로 인해 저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 하여 스팀의 주인인 밸브 코퍼레이션은 최근 몇 가지 정책들을 발행하며 스팀 정상화를 시도, 유저들의 피해 최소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밸브가 어떤 정책들을 시도하고 있는지 이 생머새끼가 간단하게 소개해주도록 하겠다. 자, 밸브는 이전부터 스팀에 무분별하게 등장하는 악성 재고, 즉 오직 유저들의 코 묻은 돈을 루팡할 생각으로 출시된 게임들을 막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다. 스팀은 게임을 등록하는 데 있어 일정 부분 수수료를 부과하거나 일부 개발자들이 악용하는 그린라이트 정책을 폐지하는 등 연일 유저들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 여기에 최근 두 가지 정책을 새롭게 공개했다. 그 첫 번째는 유기된 얼리 액세스 게임들로 하여금 특정 경고 문구를 추가한 것이다. 스팀을 탐방하다 보면 익숙하게 볼 수 있는 앞서 해보기 게임, 요놈은 게임 개발에 있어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운 인디 개발자들을 위해 게임의 일정 부분이 완성되었다면 우선 스팀에 등록하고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게임을 완성해 나가는 시스템이다. 달리 말하면 early access equal 미완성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종종 이를 악용하여 준내게 긴 시간 동안 업데이트를 하지 않거나 게임 완성에 매듭을 짓지 않는 등 낙동강 오리알 마냥 방치하는 경우가 있고 이를 잘 인지하지 못한 채 구매하여 피해를 보는 유저들이 속출하고 있다. 하여 스팀에서는 앞으로 현재 화면에 나오는 문구와 같이 앞서 해보기 게임의 참고사항을 추가해 유저들이 현 시점 게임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한 채 구매하는 경우를 방지하고자 한다. 뭐 나름 기대작이라고 불리며 얼리 액세스로 등판해서 주목 좀 받았는데 이후에 업데이트가 도통 없다? 그럼 진심 꿀밤 마렵긴 했음. 자, 다음으로 살펴볼 정책은 게임에 허용되는 광고 형태로 흔히 모바일 게임 속 시도 때도 없이 등장하는 과금유도 상품들. 이와 관련해 스팀은 자신들의 플랫폼에서는 절대 허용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내세웠다. 게다가 특정 광고를 시청하면 게임 내 재화를 지급하는 비즈니스 모델 역시 스팀에서는 불가 판정을 선언, 유저들로 하여금 과금 환경에서 보다 쾌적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특히 최근 주 생태계는 모바일이지만 크로스 플랫폼을 지향하며 스팀에서도 서비스를 진행하는 게임들이 다수 늘고 있는데 기존의 모바일 BM 구조를 그대로 가져와 유저들에게 불편을 주고 있어 스팀에서 급히 칼을 빼든 것으로 보인다. 자, 이처럼 스팀은 그동안 보여줬던 유저 친화적 운영, 진정 겜돌이들을 위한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 연일 노력하고 있으며 이번에 시행하는 두 가지 정책에 대해서도 이 생머는 꼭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한다. 뭐 그도 그럴 것이 현 시점 DLC 포함 스팀에 존재하는 모든 게임을 사기 위해서는 한화로 대략 16억 원이 필요. 그 말인 즉슨 현재 스팀에 준내게 많은 게임들이 존재한다는 것인데 억울하게 뒤통수 맞는 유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런 정책들이 꼭 필요하긴 하지. 자, 오늘은 이렇게 패배를 맛본 NC와 스팀의 정상화 소식으로 겜뉴스를 한번 꾸려봤다. 뭐니뭐니 해도 핵심은 바로 NC의 소식일 텐데 우리 겜돌이들은 오늘 뉴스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댓글로 남겨주길 바란다. 그럼 이 생머는 또다시 겜돌이들의 도파민을 책임질 소식들을 찾으러 떠나보도록 하겠다.